야, 어,
주유소 쪽에 막 몇 명이 내렸는데 따로 온 거 같아, 얘네들 느낌이.
음,
배 타고 가지도 않았어. 또 배 타고도?
배 타고 한 애도 있었고 완전 솔스쿼드 4명 아니야 혹시?
<laughs>
여기 있냐 이 새끼들아! 없어. 아, 나 이제 파밍 좀 해야 돼 진짜.
나도 해야 돼.
방금 거에 너무 너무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저기 사격장 근처를 가봐야 하나? 벙커 쪽에.
왜 이 집 문이 닫혀있죠?
SMG 소음기 필요한 사람. 백하고.
자, 보탄 많으신 분?
저요. 좀 드릴게요.
이제 많이 안 줘도 돼. 좀만 줘도 돼.
저는 30발밖에 없어서 미안합니다.
아씨, 나 언제까지 이번 판 계속 1등이네? 이쪽을 씨, 쏘고 싶다 좀.
넘어갈게요 일단.
이쪽 집 파밍했었냐? 누가?
아니? 여기는 청정구역이야 지금. 열려있다면 저기 있는 거야.
나 소리 지르면 적 있는 줄 알아라. 배그하면서 땀놀팅 됐어.
근데 그렇게 깜짝 놀라는 경우 많아. 아, 드디어 레드옷을 먹었습니다. 저 새끼는 템도 저렇게 좋으면서 왜 한 번도 안 싸우냐?
그러게.
산탄총 초크 필요한 사람.
안 써요.
오케이, 안 먹습니다. 스시집 털어야지. 벙커 탐방할 사람 있니?
아니.
위험해. 이랩 좀 갖고 싶다.
현우야, 나 있던 집에 2렙 쪽 있어. 이 빨간 집 2층.
나 이랩 여기서 두 개 찾음. 이랩.
<coughs> 오케이.
어, 이랩 나 필요해.
그 저기 있어.
내가 5탄 줄게 현우야.
어디 있다고?
내가 안내해줄게.
어, 거기 뛰어나?
나 빨간 집 2층.
여기 집 옥상에 두 개 있어.
여기서 5탄 줄게.
물이 있는 데 있어.
어딘지 알아. 이랩 가방 본 사람 있니?
이랩 가방 여기 있어.
똑같은데?
아니 그거 이건 앞집에 있어. 여기 이건 이랩 가방은 나 있는.
우리 이제 가야 되거든?
음.
아, 그렇네.
차를 구해야 하는데 차 근처 안 보이던데.
그 새끼들이 차 타고 갔잖아. 승민아 일로와. 여기에 이래 가방이 있고,
그 왼쪽 집에 있다고?
그리고 이 앞집 2층에 내가 어디 있는 줄 알아?
음.
은혜 줄.
그거 감사합니다.
뭐 이 정도쯤이야.
차 구하러 갑시다.
일단 원 아니긴 하네.
어. 가는 길에 벙커 있으니까 벙커 먹어야겠다.
근데 그쪽에 내렸나?
벙커 가지 마세요. 파밍 온방향으로 해, 온방향.
아, 가면 되겠다.
승민아 혹시 7탄 좀 남는 거 있어?
아니, 나 30발 있어. 5탄도 60발 있어.
저기 4개의 집 너머에 레톤 하나 있거든.
응? 아, 7탄 좀 주워놓을걸.
일단 내가 좀 줄게.
혹시 서브로 2배율 필요한 사람?
30발 정도 줄게.
서브 이별? 아니야, 나 이별 진짜 못 가.
2배율 버린다.
<coughs> 여기다가 <coughs> 30발 따놓을게. <coughs>
그지.
가자.
승민아, 너 5탄 40발만 줄까?
5탄? 아, 일단은 쓸게.
어.
아니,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그냥.
나 지금 210발 있어. 국남이가 90발이라서.
내가 너무 많이 줬네.
그래, 그럼 조금만.
내가 40발 버릴게.
저는 근데 공중에 뭐 총알 떠다니는 것 같다, 저 왼쪽에.
펫.
난 없어.
결제한 거야, 이거.
<laughs> 아, 저집 털려있네.
4개의 집 먹고 4개의 집 너머에
네 개 집 털려있어.
아, 여기 털린 거 아니야?
털려있어?
어.
근데 저 차를 두고 갔다고? 슈북 새끼들이네.
아니면 여기서 우리 잡으려고 대기 타고 있는 거 아니야?
대기 타고 있을 수도 있어. 조심.
야, 저거 석유통 아니냐? 그냥 꽃갈인가?
그냥 넘어갈게, 무시하고. 저 차로 정방 가지 마셈.
응.
어차피 이 왼쪽에도 다시 리스폰 지역이 있어서
음.
<laughs> 근데 진짜 쟤네도 징하다. <laughs> 거기서 엑조디아가 흩어진 거야? 스쿼드인데?
주유소 쪽에 차 지나가고.
오케이. 오토바이 있네. 3토바이네.
조토바이.
3토바이라 타야지 않을까?
타고 가서 저거 타면 되잖아.
3토바이를 내가 사서 레스토랑 가져올게.
그래, 그래.
저 앞에 버기밖에 없다.
음.
저 집을 봐줄게.
원 잘 떴네?
어.
나쁘지 않아. 근데 있을만한 데가 여기는 변변찮아 다.
아, 쟤네 아까
<coughs> 그 집 가.
차 좋나 보다.
어?
우리 집, 저 집 좋잖아.
어디? 가고 여기 간다. 딴 얘 간다.
들어갔어? 아직 안 들어갔네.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가서 자리 잡아놓을게.
쫄았다, 쫄았다.
나 쏜다.
내렸어?
아, 나 또 키, 또 윈도우 키, 씨발. 아, 갔어, 쟤네. 아,
나 아직
나 윈도우 키 때문에 좆될 뻔했어, 방금. 쟤 쭉 갔어, 쭉 갔어.
현우야. 가.
근데 사람이 벌써 37명이야? 사람 조심. 파밍 안 돼 있는 건가?
그런 듯.
안 돼 있다. 라플 있네.
여기에 5탄 30발.
구상 없는 사람.
카로 못하겠다.
난 구상 2개 있어.
승희 구상 몇 개니?
나 있어. 2개.
하나만 버릴게, 여기다가. 4개라서.
근데 나 이제 3개 됐어. 여기도 있었어.
333은 가져가면 되겠네.
현우가 먹어.
구상 어디다 버려?
내 복도에 있어.
저기 앞에도 레토나 있었는데 저거 좋은 레토나인지 뚜껑 없는 레토나인지 모르겠다. 거기 타고 한번 갔다 볼게.
뚜껑 없던 걸로 기억.
아, 그래? 아, 뚜껑 없네.
어. 홀로그램 성애자 여기 옥상에 있다.
홀로그램 있어.
홀로그램? 나 홀로그램. 홀로그램이 더 좋은 것 같아.
여기 다락에 있어.
눈으로 둘 다 잘 쓰긴 하지만 난 홀로그램이 더 좋아.
레드 도트이 배경에 하얘면 안 보여가지고.
다음.
차 소리?
어, 차야.
어.
애니?
어.
아,
나가자, 나가자. 우리 쪽 올 확률이 높아. 아닌 거야. 멀어지네. 아?
응, 한 대.
오우.
까비.
우리 언덕 뒤에도 소리 나거든 지금. 조심.
어.
SW. 소리나. 차 좀 안전하게 탈게.
음.
딱히 뭐 안전하진 않지만 바퀴를 지킬 수 있는 위치.
뚜껑 없는 레토나.
총소리.
SE 방향에서 멀리서 들린다 이거. 이거 자기장 오는 거 봐야 되나?
원 좋고. 원 좋고.
저 풀 맨날 사람 같아 저거. 그냥 사람 풀이야.
어, 맞아. 딱 키높이 그거 하나 있지.
이거 뒤에 온 애들 먼저 봐야겠지?
어, 좀 가까워졌다, 이거.
S. 이거 SE부터 SW 보면 돼 우리.
어차피 뒤에 있는 애들이야.
어차피 인에 있는 애들은 일로 안 와.
자기장.
외곽이라서.
여기 하면은 뭐 딱히 맞을 것도 없어서. 저기 30방향 한 명.
30?
한번 쏴볼게.
난 안 보여.
아, 있다, 있다. 그 돌, 그 절벽 뒤에 있어. 30방향 절벽.
아, 보인다.
어. 그 좀 가끔 제 저격이면 좀 거슬리겠다, 쟤.
그래. 진짜 한 명인가 봐. 없어 주변에.
불쌍한 애야.
쟤 지금 우리 위치 계속 보고 빼꼼빼꼼하네?
뭐 걔한테 쏘는 거야?
잠깐 빼꼼했어. 도망간다.
걔 밑에도 한 명 있었거든? 두 명이야 일단 총.
도망갔어.
어, 위쪽 돌로 숨었다. 어, 아래로, 아래로, 어.
내려왔어. 친구 갔던 데로 가네. 친구 한 명도 골로 갔어.
어, 잠깐만. 총소리 이거 2방향. 그 집 쪽일 것 같은데, 여기.
차 온다.
차.
어.
차 온다. 차 온다. SW.
SW. 아, 이거 못 쏘는 각이다 나. 씨.
지나가는데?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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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야, 차 터지겠다.
Good.
오케이.
와.
개꿀, 개꿀.
개맛있겠다 승민이. 아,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야, 저거 차 존나 잘 까는데 내가 연발로. 저걸 다 드셨네.
자, 해우소 들어갔어. 345에 해우소 들어갔어. 아까 걔 오토바이 빌런.
오케이.
오케이.
자기장 라인 볼게.
어, 지금 30방향에 내 뭐냐, 다시아 지나갔다. 보이지?
아, 거기 안 보고 있어 나.
지금 15방향.
너만 봐 거기.
안 보여.
아예 위로 올라갔어. 북쪽으로. 북쪽 집으로 갈 것 같아, 느낌이.
자기장 라인 일단은 클린.
북쪽에 집 하나 있잖아. 그쪽으로 가는 것 같아. 그냥 더 지나갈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마지막 본 게 저기야. 이 방향 계속 총소리 나고.
우리 또인 개꿀.
좋아 좋아 좋아.
와, 승민이 방금 개꿀 맛이었겠다.
일단 자기장 라인 안 보여.
맛있겠다.
또인 슈퍼 개꿀이네 이거. 슈퍼 개꿀. <coughs> 오, airdrop.
야, 야, 150.
오케이, 확인.
나무 뒤.
확인 확인 확인.
지금 얘 나 보고 있어. 아이고. 나 회복.
혼잔가?
나 혼자.
혼자였어.
우리 330에 보급.
응, 알아.
회복 중인갑다, 얘. 하나 더, 뒤에.
어.
아, 확인 확인.
한 명 아니네.
아씨, 나 이상하게 샀다 씨.
얘 자꾸 나만 쪼고 있거든. 오케이, 샷.
하나 기절.
한 마리 기절.
쉣.
두놈 기절인데?
또 있나 본데 뒤에?
두놈 기절이야.
어.
이 방향 총소리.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삼뚝 저기 피 터진 거 봤을 거야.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SE. 어. 제 헤드 터졌어.
봤어 봤어.
나이스.
하나 기절.
오케이, 샷.
오케이, 둘 다 잡아.
죽었어 죽었어.
와, 카구팔 진짜 개재밌다.
삼뚝 저 새끼 깨놨어 내가.
바로 잡아.
여기 345 집에 있는 거 확정.
아, 저기 나무 뒤에 있네. 돌 뒤에도 있고.
두 명 있어, 돌 뒤에.
세 명이야, 세 명. 나무까지. 나무에 한 명.
한 명 기절.
나무에 한 명, 돌 뒤에 두 명.
나 왜 안 보이냐, 슈발.
돌 뒤에 있어.
오케이, 기절. 달리던 애. 나무 뒤에 라스트. 저 발 보이는데 저 새끼.
내가 잘하면 노릴 수 있겠다. 오케이, 한 대. 아, 아깝다.
계속 쏘면은 제 자리 바꿀 수도 있어.
이거 뒤, 이거 자기장
7탄 좀 여유 되는 사람 있냐?
1탄 내가 7발 줄까?
어.
아, 15발 줄게.
아니,
반반하자. 그래도
나 28 줄 수 있어, 승민아.
아니 됐어 됐어.
씨발.
<laughs> 아, 이 정도는 충분해. 나무 뒤에 친구 아직 소식 없나?
뒤에 쳐다볼게, 뒤에.
어. 난 그 이방향 총소리 나가지고.
자기장 라인 보자. 자기장 라인 안 보이거든 일단.
이 정도면 거의 없는 거겠지? 설마.
저기 아까 그 돌 뒤에 하나 또 붙었다.
어, 확인.
근데 우리 원 아니다.
한 명 기절. 저기 또 있어가지고 아마 살릴 거야. 야, 나무 뒤에 나왔다.
잡았어, 나무 뒤.
오케이, 샷.
끝났고 우리 저쪽 해우소로 붙을게. 차 타고. 부셔진 해우소긴 한데 능선 있어가지고 괜찮을 거.
330 뒤에, 330 나무 뒤에.
340?
330. 해우소 바로 왼쪽. 아니 저 바로 왼쪽.
어.
해우소에서 오른쪽에 있어. 그 보급 있는 나무. 아 이거 이렇게 말하면 안 돼. 그냥 330 뒤에 있어. 쟤 아직 있어. 근데 쟤가 원 아니야.
야, 40초 나왔다. 이동하자.
가자. 저기 해우소 부셔진 해우소긴 한데 능선 있어가지고 괜찮거든?
아 왜 안 들어가?
어, 야, 또 치지 말고.
잠깐만. 나 꼈어.
어.
아, 뒤로 나가야 되는구나. <coughs>
오케이. 크게 돌자.
이렇게 돌면은 330 나무 뒤에 있어.
저 보인다.
아, 보인다, 보인다. 나왔네.
여기 능선이라서 우리 좋아.
됐어, 됐어. 우리
나쁘지 않아.
다시 돌아간다.
일단 내리셈. 여기서 내리셈.
어, 총알 날라와. 어, 참. 저 차를 맞출 수 있는 거 보니까.
알겠다.
저기 저 방향.
자, 해우소.
이 방향, 이 방향. 나 차 한 번 더 운전할게. 조심.
아, 저 N방향 저거 거슬려가지고. 연막도 근처 주의해야 돼. 사람 있을 거야.
알아. 아, 이 차 어디가, 씨.
그 차 쪽, 차 우리한테 온다.
어.
확인.
내렸어, 내렸어. 나무에 내렸어.
확인. 님들 자기장 잘 타셈.
아, 어. 아, 가야 한다.
내 차에서 이상한 소리 나.
회복 좀.
에이.
술 탄다.
저한 스쿼드지?
쏜다.
우리 아까 340 여기 나 근처에 있던 새끼는 끝났나?
어, 근데 총 맞고 있었어, 걔.
이 새끼가 클리어 되는 걸 확인해야지 내가 좀 이쪽으로 올라갈 텐데.
나무에 하나 튀어나왔어. 흰 패딩.
야, 근데 이거 원 아니라서 우리가 빨리 푸시하던 거 해야 될 텐데.
왼쪽으로 크게 돌아야 되거든 이거?
흰 패딩 기절.
저거 정면 해우소 보이지? 저기 뒤에 있어 한 명.
오케이. 동랑이 따라가자.
이 나무에 있으면 좆되는 건데.
여기 없다고? 그러니까.
이 나무에 없네.
원래 여기 있어야.
이 나무에 없다.
오케이. 내가 다운시킨 애 죽었고.
여기서 쓰자. 여기.
어, 나 꼈어. <coughs> 와, 애답이다.
저 해우소 뒤.
야, 차 위치가 애매해. 엄폐가 안 돼. 그, 자기장 밖이야.
아, 내가 해줄게.
어우, 뭐야. 왼쪽, 저기
어, 저거
어, 확인.
75 방향.
잡아줬다. 저 잡아줬네. 숨어있던 거. 와라 이 새끼들아. 해우소 뒤에.
오케이. 안에 혹시 없나?
안으로 들어간 거 못 봤어. 안으로 들어간 거 내가 정면에서 보고 있었는데 없었어.
아니면 안에 있는데 제가 안에 있어서 못 들어간 걸 수도 있고.
어, 뭐야. 아, 아니네.
아까 그 나무 쪽 오른쪽 조심하면 될 것 같아.
또 오른쪽으로 도는 거 조심해야겠네.
오른쪽 내가 볼게.
나무에서 흰 패링 튀어나왔다 죽었거든? 친구는 모르겠어.
나무 쪽밖에 없는데 지금? 나무 쪽 능선이라서.
어, 저기 75 엎드려 있어.
혹시 뭐해? Good.
오케이.
와.
<coughs> 좋았다. 이답 들고 한 발도 안 쐈다. 개꿀.
<laughs> 아, 이번에 카고팔로.